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돌아온 장고생 브이로그. <laughs> 오늘은 부산대 앞에 천탁에 와 있습니다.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느끼한 동우 선생님이셨고요. 저희는 지금 먹태, 계란탕, 짜파게티를 먹고 있고 저희 뒤는 젊음이 가득합니다. 이거 먹태는 노가리가 없... 여기 사장님 계시고요. 사장님은 그대로시죠? <laughs> 자, 어디? <laughs> 아니, 집에 가자며.
우리 집 here.
우리 집으로 가자. 아, 잠시만요! 잠시만요!
막둥이 커밍.
막둥이 컴백! 집 나간 막둥이 컴백.
해주세요.
아이고, 추운데 어쩐 일인가?
아이, 오랜만에 왔지, 얼굴 도장 찍으러.
와, 머리 많이 길었다.
그쵸. 저 항상 머리 짧았잖아요.
그래. 아, 너무 아가씨가 다 됐네, 이제.
이제 아가씨 해야죠. 저 서른 살이에요, 이제.
아, 야, 예쁘다.
일 학번인데 서른 됐어. 예뻐요? 어, 막둥이 스물아홉이에요, 스물아홉.
어,
스물아홉.
너 예뻐졌다.
고객 관리를 확실하게 하시네.
언제쯤 사랑이다 할까요? 여기 봐!